시어머니랑 연합해야된다니까?
언니 폭삭속았수다 봤어? 결혼하려면 아직 반년이나 남았는데 고부 갈등이 너무 걱정돼.
너 시어머니 몇 번 봤어?
상견례 때가 처음이었어.
시어머니 될 분을 잘 보고 시집 가야 되는 거야. 남편 친구들 볼 게 아니고 시어머니를 봐야 돼.
나랑 많이 부딪힐 테니까.
그게 아니지. 부부관계는 전쟁이 아니라 연합이야. 한 팀이라고.
왜 연합이고 팀인데?
애를 봐주실지 아닐지를 봐야 돼. 시어머니가 애를 중3까지 봐주신다고 쳐. 시어머니 1년 연봉을 3천만 원이라고 치지? 16년이면 4억 8천이야. 결혼할 때 5억짜리 집 갖고 오는 남편보다 내 애 봐주시는 시어머니가 훨씬 나아.
그런가? 그래도 집이 더 낫지 않나?
결혼해서 애 낳았어. 직장 다녀야 하니까 200씩 주고 도우미 쓰지? 내 월급이 그 비용으로 다 들어가는데 이게 맞나 싶을 거라고. 그러다 애한테 문제 생기면 결국 네가 직장 관두고 아르바이트 구하는 거야.
맞아, 나도 일 관둘 생각 없거든.
결혼하자마자 시어머니를 먼저 맡아야 돼. 다른 며느리보다 미리 정성 쏟아서 바짓가랑이를 붙잡아서라도 네 편으로 만들어. 같이 사는 거 당연히 감수해야지. 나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애한테도 좋아. 영양가 있는 음식 먹이시고 케어해주시는데 남편 10명보다 시어머니가 최고인 거야.
근데 그렇게 받기만 해서 돼?
당연히 안 되지. 받은 거보다 더 해드려야지. 아들은 같이 안 가주는 백화점 모시고 가서 몇 시간씩 쇼핑도 하고 코트도 좋은 거로 사드려. 산악회 가시는 날이면 오이도 직접 썰어서 가방에 챙겨드려야지. 나는 시부모님 결혼기념일에 용돈 꽂아서 꽃다발까지 챙겨드렸어.
그럼 딸 같은 며느리가 되려고 노력해야겠네.
딸 같은 며느리 세상에 없어. 대신 서로 파트너십을 가지라고. 한 달에 한 번 같이 온천여행도 다녀오고 용돈도 잘 챙겨드려. 그러니까 드라마 보고 고부 갈등 걱정하지 말고 시어머니한테 잘해서 얼른 친해질 생각부터 해.